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문제집 제24쪽 148번에서 150번 문제까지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148번입니다. 기드온이 선발한 군사는 모두 몇 명이며 그들의 전쟁 무기는 무엇이었습니까? 네, 기드온은 우리 사사 12사사 중에 한 명이지요. 우리 성경책에 나와 있듯이 사사기 7장, 6장, 7장을 보시면 기드온에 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기드온은 미디안 족속과 싸워 이스라엘을 구원한 사람입니다. 네, 7절에 보시면 7장 1절 여룹바알이라 하는 기드온과 그를 따르는 모든 백성이 일찍이 일어나 하롯샘 곁에 진을 쳤고 미디안의 진영은 그들의 북쪽이요 모래산 앞 골짜기에 있었더라. 예, 기드온이 이렇게 미디안과 싸우러 나가기 전까지 많은 우여곡절이 있었습니다. 그 관련된 이야기들은 6장을 한번 꼭 한번 읽어봐 주시고요. 자, 기드온이 이제 백성들 중에 군사들을 이제 뽑아서 이제 미디안과 싸우러 나아가는데 2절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를 따르는 백성이 너무 많다. 내가 그들의 손에 미디안 사람을 넘겨주지 아니할 거다. 이는 이스라엘이 나를 거슬러 스스로 자랑하기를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할까 함이니라. 네, 너무 많아서 사람이 많기 때문에 이 숫자 때문에 우리가 미디안으로부터 이긴 거 아니야 라고 사람들이 착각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이제 사람들을 돌려보내라 하십니다. 3절 이제 너는 백성 귀에 외쳐 이르기를 누구든지 두려워 떠는 자는 길르앗 산을 떠나 돌아가라 하라. 이렇게 말씀하시니 기드온이 순종을 하지요. 그래서 떠나 보내니 모두 몇 명이 떠났습니까? 네, 22,000명이 떠납니다. 남은 자가 10,000명이었습니다. 그러면 이번 미디안과의 전투에서 싸우고자 맨 처음에 왔던 사람들은 모두 32,000명이었죠. 네, 22,000명 더하기 10,000명, 32,000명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직도 많다. 남은 10,000명이 아직도 많다라고 말씀하시며 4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들을 인도하여 물가로 내려가라. 거기서 내가 너를 위하여 그들을 시험하리라. 내가 누구를 가리켜 네게 이르기를 이 사람이 너와 함께 가리라 하면 그는 너와 함께 갈 것이요 내가 누구를 가리켜 네게 이르기를 이 사람은 너와 함께 가지 말 것이니라 하면 그는 가지 말 것이니라 하신지라. 그래서 기드온이 백성들을 인도하여서 물가로 내려갑니다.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 개가 핥는 것 같이 혀로 물을 핥는 자들을 너는 따로 세워라. 또 누구든지 무릎을 꿇고 마시는 사람들도 그와 같이 하라 하셨습니다.
이에 손으로 움켜 입에 대고 핥는 자의 수는 300명이요. 그의 백성들은 다 무릎을 꿇고 물을 마셨습니다. 그래야 하나님께서는 기드온에게 말씀하십니다. 이 300명으로 너는 미디안과의 싸움을 준비하라. 나머지는 다 집에 보내라 라고 말씀하시지요. 8절입니다. 이에 백성이 양식과 나팔을 손에 든지라. 기드온이 이스라엘 모든 사람 백성들을 각각 그의 장막으로 돌려보내고 그 300명은 머물게 하니 미디안 진영은 그 아래 골짜기 가운데 있었더라. 16절 보시면은 300명을 세대로 나누어 기드온이 각 손에 나팔, 빈 항아리를 들리고 항아리 안에는 횃불을 감추게 합니다. 300명이 나팔을 불 때 여호와께서 그 진영에서 친구끼리 칼로 치게 하심으로 적군이 도망하여 스레라의 벳싯다에 이르고 또 답밧에 가까운 아벨 므홀라의 경계까지 이르게 되었다. 결국 미디안을 끝까지 추격하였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문제를 되돌아와서요. 기드온이 선발한 군사는 모두 몇 명입니까? 그리고 그들의 전쟁 무기가 무엇이었을까요? 정답은 300명이고요. 그리고 그들의 전쟁 무기는 나팔, 그리고 횃불을 넣은 빈 항아리가 되겠습니다. 149번입니다. 서로 관계되는 것끼리 좌우를 줄로 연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제가 왼편을 읽어볼까요? 1번 바락, 2번 시스라, 3번 드보라, 4번 야엘, 5번 왼손잡이, 6번 블레셋인 600명, 7번 기드온. 그리고 오른쪽은 기역부터 시옷까지 라피돗의 아내 사사 여선지자, 니은 야빈의 군대 장관, 디귿 아비노암의 아들 대장, 리을 소모는 막대기, 미음 에훗 베냐민 사람 게라의 아들, 비읍 시스라를 죽인 여자, 시옷 여룹바알입니다. 네, 사사 시대의 첫 번째 사사라 할 수 있는 옷니엘이 죽고 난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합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모압 왕 에글론을 강성하게 하여서 그들을 이스라엘을 에글론으로 하여금 대적하게 하시지요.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모압 왕 에글론을 모두 몇 해 동안 섬겼습니까? 네, 18년 동안 섬겼습니다. 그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습니다. 용서해달라, 자기들을 구원해달라라고 하나님 앞에 그때서야 이제 눈물 지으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요. 자, 그러자 여호와께서 한 구원자를 세우셨으니 우리 여기서 여기 구원자를 우리는 사사로 부른다 했습니다. 이 사사 누구를 세우셨습니까? 예, 베냐민 사람 게라의 아들 왼손잡이 에훗, 왼손잡이 에훗이라는 사람을 이 모압 왕 에글론과 맞서 싸울 사사로 하나님께서 세우십니다.
그럼 5번부터 보겠습니다. 여러분 5번 왼손잡이 누구입니까? 네, 미음에 나오는 에훗, 베냐민 사람 게라의 아들 에훗이지요. 이 에훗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모압 왕 에글론과 맞서 싸우라 라고 사사로 세우셨습니다. 3장 31절을 보시겠습니다. 에훗 후에는, 이제 에훗이 죽은 후에는 아낫의 아들 삼갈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요. 이 삼갈이라는 사람이 사사로 세움을 받습니다. 그런데 소 모는 막대기로 블레셋 사람 600명을 죽였고 그도 이스라엘을 구원하였다라고 쓰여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149번 오른편에 리을 소 모는 막대기는 어느 것과 연결하시면 되겠습니까? 네, 6번의 블레셋인 600명과 연결하시면 되겠지요. 4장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에훗이 죽으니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다. 여호와께서 하솔에서 통치하는 가나안 왕 야빈을 이번엔 이제 이스라엘 치는 막대기로 사용하십니다. 그의 군대 장관은 하로셋 학고임에 거주하는 시스라다. 예, 가나안 왕 야빈이 밑에 있는 군대 장관이 누구라고요? 예, 시스라입니다. 그래서 149번 왼편에 있는 2번 시스라는 무엇과 연결하시면 되겠습니까? 네, 오른편에 니은 야빈의 군대 장관, 가나안 왕 야빈의 군대 장관과 연결하시면 되겠습니다. 3절 야빈은 철병거 900대가 있어 20년 동안 이스라엘 자손을 심히 학대하였다. 또 여호와께 이스라엘 백성들이 부르짖죠. 그러자 하나님께서 누구를 사사로 세우셨습니까? 예, 라피돗의 아내 여선지자 드보라를 이스라엘의 사사로 세우십니다. 그래서 149번 3번의 드보라는 오른편에 무엇과 연결하시면 되겠습니까? 예, 오른편에 기역, 라피돗의 아내 사사 여선지자와 연결하시면 되겠습니다. 6절 보실까요? 드보라가 사람을 보내어 아비노암의 아들 바락이라는 이름을 기억해 주십시오. 납달리 게데스에서 불러다가 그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명령하지 아니하셨느냐? 너는 납달리 자손과 스불론 자손 10,000명을 거느리고 다볼산으로 가라. 내가 야빈의 군대 장관 시스라와 그의 병거들과 그의 무리를 기손강으로 이끌어 내게 이르게 하고 그를 내 손에 넘겨주리라 하셨느니라. 바락이 그에게 이르되 만일 드보라 당신이 나와 함께 가면 나도 가겠지만 당신이 가지 않는다? 그러면 나도 안 가겠다라고 이 바락이 이제 말을 합니다. 용기가 부족했던 것이죠. 자, 그렇다면 149번 왼편에 있는 1번 바락은 무엇과 연결하시면 되겠습니까? 예, 디귿 아비노암의 아들 대장과 연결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머뭇머뭇하는 이 바락에게 드보라가 말합니다. 9절 이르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가겠다. 그러나 내가 이번에는 가는 길에서 영광을 얻지 못할 거다. 이는 여호와께서 시스라를 여인의 손에 파실 것임이니라 하고 드보라가 일어나 바락과 함께 게데스로 올라갑니다.
15절 보실까요? 드보라의 말대로 여호와께서 바락 앞에서 시스라와 그의 모든 병거와 그의 온 군대를 칼날로 혼란에 빠지게 하심에 시스라가 병거에서 내려서 걸어서 도망합니다. 17절 시스라가 걸어서 어디까지 도망갑니까? 예, 겐 사람 헤벨의 아내 야엘의 장막에 이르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야엘이라는 이름을 기억해 주십시오. 이는 하솔왕 야빈과 겐 사람 헤벨의 집 사이에는 화평이 있었다. 야엘이 나가서 시스라를 영접합니다. 그에게 말하되 나의 주여 들어오소서, 내게로 들어오시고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매 그가 시스라가 장막에 들어가니 야엘이 이불로 그를 덮어주었다라고 쓰여져 있습니다. 시스라가 야엘에게 말합니다. 장막문에 서 있다가 만일 사람이 와서 당신에게 묻기를 여기 어떤 사람이 있느냐라고 말하면 없다라고 말씀하시오 라고 하면서 시스라가 이제 피곤했지 않겠습니까? 이제 긴장도 약간 풀리고 깊이 잠이 듭니다. 그러자 21절 헤벨의 아내 야엘, 이 야엘이란 여인이 장막 말뚝을 가지고 손에 방망이를 들고 그에게로, 여기서 그는 시스라이겠죠. 가만히 가서 말뚝을 그의 관자놀이에 박음에 말뚝이 꿰뚫고 땅에 박히니 그가 기절하여 죽습니다. 예, 시스라를 죽인 사람 바로 야엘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149번 4번 야엘은 무엇과 연결하시면 되겠습니까? 네, 비읍 시스라를 죽인 여자와 연결하시면 되겠지요. 그리고 7번 기드온은 무엇과 연결하면 될까요? 네, 남은 건 시옷 여룹바알인데요. 여룹바알과 어떻게 연결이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사사기 6장 25절 보실까요? 그날 밤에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네 아버지에게 있는 수소 곧 7년 된 둘째 수소를 끌어오고 네 아버지에게 있는 바알의 제단을 헐며 그 곁에 아세라상을 찍어라. 또 이 산성 꼭대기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규례대로 한 제단을 쌓고 그 둘째 수소를 잡아 내가 찍은 아세라 나무로 번제를 드릴지니라 라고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명령하십니다. 이때만 하더라도 기드온이 아직 용기가 없고 또 하나님께서 사사로 세우시겠다 마음 먹으셨음에도 주저주저 했던 때였지요. 27절 기드온이 용기를 냅니다. 종 10사람을 데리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대로 행하였는데, 방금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하라 하신 일들을 언제 합니까? 예, 낮에는 이제 사람들의 눈에 띌까봐 무서워서 못하고 밤에 하지요. 그의 아버지의 가문과 그 성읍 사람들을 두려워함으로 이 일을 감히 낮에 행하지 못하고 밤에 행하였다. 28절 그 성읍 사람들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본즉 바알의 제단이 파괴되었으며 그 곁에 아세라가 찍혔고 새로 쌓은 제단 위에 그 둘째 수소를 드렸는지라. 이제 사람들이 묻습니다. 이거 누구 이 짓이야? 라고 물으니 결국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이를 행하였다라는 것이 이제 사람들 사이에 밝혀지고 소문이 돌지요. 그래서 사람들이 요아스, 이제 기드온의 아버지에게 말합니다. 야, 당장 네 아들 내놔. 내가 당장 우리가 그를 죽여야겠어.
어찌 이놈이 바알의 제단을 파괴하고 그 곁에 아세라상을 찍었던 것이야. 가만두지 않겠어. 당장 내놔! 라고 이제 아버지 요아스를 찾아옵니다. 그러나 31절 이하를 보시면 요아스가 무슨 소리냐, 내 아들 내놓을 수 없다. 바알이 정말 신일진데 그의 제단을 파괴하였은즉 그가 자신을 위해 다툴 것이니라. 진짜 신이라면 자기가 내 아들 가만두지 않을 것인데 신이 알아서 하도록 해라. 진짜 신이라면. 그러면서 자기 아들 내놓기를 거부를 하죠. 그래서 그날의 기드온을 무엇이라고 부르게 되었습니까? 예, 여룹바알. 자, 이 뜻이 그가 바알의 제단을 파괴하였으므로 바알이 그와 더불어 다툴 것이다 함이었다라 라는 뜻입니다. 바알이 그와 더불어 다툴 것이다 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여룹바알. 그래서 7번 기드온은요, 시옷 여룹바알과 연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마지막 문제 150번입니다. 구약 인물 중에 엘가나의 아내로서 자식이 없어 통곡하며 서원하여 얻게 된 자식의 이름 무엇입니까? 예, 먼저 우리 사무엘상 1장 1절 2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에브라임 산지 라마다임 소빔에 에브라임 산 엘가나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제사장인데요. 그는 여로함의 아들이고 엘리후의 손자 도의 증손이고 숩의 현손입니다. 그 사람에게는 두 아내가 있었습니다. 엘가나에게 한 사람은 이름은 한나입니다. 또 한 사람의 이름은 브닌나입니다. 브닌나에게는 자식이 있었습니다. 반면 한나에게는 자식이 없었습니다. 6절 보시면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 한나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셨다라고 성경은 기록하는데요. 예, 브닌나가 한나를 계속 심히 격분하게 하고 괴롭게 합니다. 7절에 보시면은 한나가 이 브닌나 때문에 울고 먹지도 못하는 일이 생겨나지요. 자, 10절 한나가 마음이 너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하면서 이런 소원을 올립니다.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주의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않겠습니다. 하지만 이 기도하는 장면을 본 그 당시의 제사장 엘리가 한나에게 무슨 말을 합니까? 정말 속없는 소리를 하는 건데요. 제사장이 이런 말을 합니다. 당신 언제까지 술 취해 있겠습니까? 포도주 그만 드시오. 이제 제사장 엘리 제사장은 한나가 술에 취해서 이런 말을 한다라고 이제 생각했던 것이지요. 한나가 말을 합니다. 15절에서 주여 그렇지 않습니다. 나는 너무 마음이 슬퍼서 지금 포도주, 독주를 마셔서 취한 것이 아니라 마음이 슬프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기도한 것뿐입니다.
19절 엘가나가 그의 아내 한나와 동침함에 여호와께서 그를 생각하셔서 한나가 임신하고 때가 이르매 아들을 낳습니다. 그 이름을 무엇이라고 지었습니까? 네, 사무엘. 사무엘이라 이름하였습니다. 이는 내가 여호와께 그를 구하였다 함이더라. 자, 그렇다면 150번 문제. 구약 인물 중에서 엘가나의 아내로서 자식이 없어 통곡하며 서원하여 얻게 된 자식의 이름. 자, 누구일까요? 사무엘이지요. 사무엘을 누가 낳았습니까? 네, 엘가나의 아내, 두 아내 중 한나가 낳았습니다. 사무엘의 어머니는 한나입니다. 그래서 150번 문제 정답 사무엘이라고 쓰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150번 문제까지 함께 풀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